오늘 상담 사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. 50대 두 아이 엄마인 사람 딸 대신 무당이 되겠다며 3개월 전 신굿을 했고 굿을 하고도 아무 반응도 없고 말문도 못 튼 상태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미칠 것 같은 마음이라 방황 끝에 찾은 곳 중랑구 청수궁. 신굿이 먼저가 아니라 2년 전 돌아가신 시할머니의 넋을 풀어야 한다고. 그제야 저는 무엇이 잘못된 것을 알고는 분이 넘쳐 부들부들 떨며 눈물을 흘렸습니다. 신당을 쪽탱화로 모셨는데 신부모와 손절하고 또 다른 지인 소개로 다른 곳을 가니 신이 하나도 없다며 쪽탱화는 내 모시고 종합탱화로 모신 지 한 달 되었다네요. 저는 또 어이가 없었지요. 집안에 초상이 있으면 신기가 더욱 발동합니다. 신굿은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닙니다. 옛말에 3년 탈상이라 했듯 사자의 넋을 풀어내고 난 뒤에야 신굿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오랜 세월 현직 무녀로 활동하고 있지만 이런 사례들이 너무 많아 올바로 이 길을 가시는 분들까지 인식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현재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집안에 초상이 나면 삼호제 끝나면 바로 본향을 찾아 제자가 복을 입었노라 산신에 고하고 뒷전으로 사자 상문을 풀어내시면 법당 문이 열립니다. 사람 살아가는데 초상이 안 나라는 법 없지요. 지혜로서 풀어내시면 됩니다.